아, 네. 원래 다시 시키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아, 근데 우리 신랑 보면요, 굉장히 얼굴이 훈남상이에요. 네, 그래서 물론 여사친은 없지만 이게 세상이 하도 흉흉하다 보니, 네, 또 여성분들께서 우리 신랑에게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요, 여기 안에 계신 분들은 물론 이분이 유부남이 되신 거 아셨지만은 세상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신랑은 문 밖을 뛰어나가서 문을 열고 “나는 유부남이다!” 라고 크게 세 번을 외치고, 네, 우리 신부에게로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신랑 출발이라고 외칠 테니까 여러분들 박수를 보내주시면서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신랑 출발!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좋아요. 우리 신랑이 신부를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거. 네. 자, 여러분 이거 다 연출된 거니까요. 네, 다 농담한 거니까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네, 또 웃음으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